제발 살려주세요. 살려주세요. 아, 씨. 아, 맨날 맞아도 맞아도 존나 아프다. 아, 진짜. 와, 미치겠다 진짜. 와. 자, 가자. 자, 자, 자. 가. 왜 안 가? 아, 진짜 좀, 좀 가라 임마. 하고 싶은 대로 해 그냥. 어차피 졌으니까. 와. 아, 진짜 존나 열받는다 진짜로. 아니 정말로 여러분들 리뷰를 어떻게 남겨야 될지 모르겠습니다. 그 여러분들이 아는 그 시나리오입니다. 오늘 간단 명료하게 후라도 칠 이닝 이 실점 후라도 해줬고, 우리 불펜 이 이닝 가동됐는데 배찬승 영 점 이 이닝 나와서 볼넷 하나, 이호성 나와가지고 볼넷과 피홈런 하나 만리런 하나 대주고, 그리고 여러분들이 아는 그 삼지마 병원 그 부진한 박찬호한테 타점 만들어주고, 어제 그 오선우 살려주고, 심지어 위즈덤한테도 타점 하나 만들어주고, 그리고 한준수한테 데뷔 첫 그랜드슬램 안겨주고, 아니 해도 해도 너무할 정도입니다. 불펜 심각할 정도예요. 그리고 오늘 후라도의 투구 내용 하도 말씀을 많이 들어서 후라도스럽게 오늘 피칭했다, 요 정도가 깔끔할 것 같고, 오늘 경기 팔 회부터 여러분들 얘기를 한번 해봅시다. 투수 교체 왜 여기서 배찬승 계속까지 끊었냐, 호서이 왜 냈냐, 이거는 결과론스러운 얘기인 것 같고, 뭐 배찬승 팔 회 나와서 아웃카운트 두 개 책임져주고, 팔 회 투아웃 상황에 이호성이 마운드에 올라왔는데 개인적으로 투구 내용 상당히 좀 아쉬웠습니다. 지난 경기 이호성이 좀 등판을 해가지고 그때도 결과적으로는 뭐 실점 없이 틀어막기는 했겠지만은 투구수도 많아지고 좀 볼넷도 있었었고 영 점 일 이닝 동안 볼넷도 있었었고 불안했단 말입니다. 오늘도 사실상 저는 오히려 과감성이 있었으면 좀 어땠을까. 피하는 승부를 가져가다가 커브 구사를 조금 많이 늘리다가 오히려 역으로 이렇게 좀 당하진 않았나. 상대가 볼넷 치는 거는 알고 커브 자체는 버리고 빠른 볼 하나 딱 노리고 있었는데 그게 또 만루 상황에 최악의 결과가 나오면서 그랜드슬램 거기서 빵. 이제는 당연하다 생각합니다. 저도 저도 제 자신이 무서운데 여러분들도 뻔히 보이는 결말 아니겠습니까? 오늘 후라도 사실상 다른 팀 같았으면 육 회 끊어주고 칠 회, 팔 회, 구 회는 불펜이 이렇게 중간 역할을 해주면서 불펜이 부담을 해줘야 되는데 오늘 꾸역꾸역 라도가 백구 이상 피칭을 해주면서 칠 회 꾸역꾸역 이렇게 막아줬어요. 짜자잔 불펜 나오자말자 우리 경기 결과는 현실인데, 그러고 나서 맞고 나가지고 애들 전부 다 멘탈 나와가지고 상대 도루 상황에 갑자기 글러브 포구보다는 이렇게 막 펀칭을 하지 않나. 릴레이 잘못돼가지고 여러분들 볼데드 돼가지고 주자 다 불러들이지를 않나. 참 팬들만 힘들죠. 우리 식구들만 진짜 너무 힘든 거죠. 우리 식구들만 정말 힘든 거죠. 뻔히 보이는 결말, 반전이 있어야 되는데 스포츠에서는 여러분들 참 반전이 있어야 되는데 아 그런 부분이 참 보이지가 않는다. 좀 깝깝합니다. 자, 일단 바쁘다 바쁘다 아직 모른다 이런 소리 안 합니다. 우리 지금 사 연패입니다. 사 연패. 바빠 뒤지겠는데 사 연패입니다. 그리고 공격력에 있어서도 지금 어느 정도는 김영웅도 타격감도 좋다 이렇게 말씀드렸겠지만 결과적으로 연패 중인 상황에 이 득점 이상 낸 적이 없어요. 삼 점 낸 적이 없어요.
유종일보다.
그 토요일 경기 일 득점, 일요일 경기 이 득점, 어제 일 득점, 오늘 경기 일 점 끝. 오늘 일 점 낸 거 김영웅 이 루타, 강민호 일 타점 적시타. 근데 이 루에서 아웃 처리 뭘 할 수가 있어. 그리고 참 신기한 게 어제는 선발이 무너지는 그런 게임 가비지 이닝에는 또 불펜이 이거를 진짜 못 막아줘. 진짜 이런 대안이 있으면 모르겠으나 지금은 트레이드 기간도 지났고 저희가 할 수 있는 게 전력에서 보강할 수 있는 점은 여러분들 없다는 게 더욱이 이제 마음이 좀 아프네요. 이제 트레이드 기간도 끝났고 그나마 이제 백정현 선수가 조금 이제 빨리 돌아오기를 좀 바래야 되는데 그런 부분도 안 되고, 그리고 이재희 그 김무신 선수도 올 시즌에 부상으로 지금 올 시즌 볼 수 없는 상황이고 남은 게임 동안 이렇게 그냥 지켜봐야 된다는 게 굉장히 허탈합니다. 오늘 최종 스코어 구 대 일, 지금 팀은 사 연패입니다. 내일 원태인 저기 양현종 나올까요? 대구 양현종 나올지는 모르겠으나 죄송한 말씀인데 그냥 지켜봅시다. 내려놓으시고 지켜봅시다. 리뷰 짧게 여기까지. 조용히 번지는 푸른빛, 천막을 깨우는 심장 소리, 찬란했던 우리의 영광은 다시 일어서리라.